아직도 실종된 상태이신데 이번 판결을 듣고 동생분이 많이 생각나셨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많이 생각나죠. 아직 시체도 못 찾았습니다.
네.
제가 무슨 부귀영화가 있다고 그 애 그거 하겠습니까? 지금 저는 그렇습니다. 소원이 이제는 사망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육신이라도 찾아가지고 하늘나라 보냈으면 싶은 생각입니다.
네.
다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아, 이렇게.
저는 우리 동생 때문에 제 삶도 바뀌었지만 저 같은 사람이 이 나라에서는 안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너무 고통스럽고 어떻게 부모가 자식한테 소송을 걸어옵니까?
네.
그것도 자식을 버리고 부모 의무를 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이 딸 하나, 오빠도 죽고 이제 동생도 실종되고 저 혼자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딸한테 그 소송을 걸어온단 말입니까?
자, 인사이드 부산 이어갑니다. 사고로 숨진 아들에게 사망보험금이 나오자 50년 넘게 연락을 끊었던 친모가 나타나 보험금을 요구한 일이 있었습니다. 친모는요, 보험금을 놓고 친딸이자 고인의 친누나인 김종선 씨와 법정 다툼을 벌이고 있는데요. 뱃사고로 숨진 동생 목숨값을 친모에게 줄 수 없다는 현수막을 들고 부산지방법원 입구에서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는 친누나 김종선 씨, 저희 방송에서도 인터뷰를 나눈 적이 있죠. 최근 2심 판결이 나왔는데 1심에 이어 2심에서도 친모에게 보험금을 줘야 한다. 법원은 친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친누나인 김종선 씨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자, 50년 만에 나타났더라도 상속 1순위는 친모가 맞다. 1심에 이어 2심에서도 법원이 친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판결을 듣고 마음은 좀 어떠셨습니까?
이루 말할 수 없지.
네.
이 법이 정말로 부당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너무 법이 부당하고, 예. 이 대한민국 법이 54년 만에 버린 부모한테 그 1순위를 한다는 게 저는 너무 가슴이 아프고 이 판결을 저는 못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와 인터뷰를 하셨을 때에도 눈물을 머금으셨었는데, 네, 저도 그때가 기억이 납니다.
네, 네, 네.
많이 힘들어 하셨던 모습들이 아직도 눈앞에 선한데, 2심에서는 재판부의 중재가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3억 원 보험금 가운데 40%를 나눠 가지라며 화해를 권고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 했는데
네. 네.
저쪽에 그 생물하는 사람이 1원도 못 주겠다 이래가지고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음. 네. 아, 그러니까 그 생모라는 분이 단 1원도 줄 수 없다 라면서 이의 신청을 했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자기들은 나라에서 1순위이기 때문에 31일 날, 그 8월 30일 날 이제 그 입심 판결이 나왔거든요.
네. 네.
자기들은 판결을 기다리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내가 1순위가 맞다.
예.
이걸 계속 요구하고 있군요.
네네.
자, 이런 일을
그 나라에서 1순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막고자 한 게 이제 구하라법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3년째 국회에 머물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네네.
네, 구하라법 통과를 위해서 1인 시위도 하고 계시는데 오늘도 구하라법 통과를 촉구하기 위해서 국회의사당을 찾고 계시다고요.
네네. 예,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아, 네. 서울에 계시군요.
서울에 서울에 지금 그 아침에 7시 차를 타고 서울에 지금 와가지고 1인 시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우리 그도 오늘은 참여연대 소장님하고 같이 올라와가지고 지금 법원, 국회 앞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현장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지금 다들 그러시죠. 왜 이 법을 다 통과된 줄 알았는데 왜 아직 통과 안 됐느냐고 저보고 많이 물어보고 그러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미 통과된 줄 알고 있었군요.
네, 모두 전부 다가 이거 통과되지 않았느냐고 왜 이렇게 하냐고 그러고 그 텔레비 나온 누나 맞냐 하면서 저보고 많이 위로를 하고 그럽니다.
아.
이 법을 빨리 왜 국회에서는 통과 안 시켜주냐고 전부 다 와서 그렇게 위로를 해주고 가십니다.
네. 네. 근데 진짜 문제는요. 이 구하라법이 통과되더라도 이 김종선 씨 본인은 적용되지 않잖아요.
예. 네. 적응은 안 돼도 어느 정도의 적응은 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양육비가 있기 때문에 전혀 뭐 그거 되진 않는데 저는 하고 싶은 말이 돈을 떠나서 저는 저보고 돈을 달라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우리 키워준 고모, 우리 그 동생 배우자, 우리 올케를 주라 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우리 종환이 돈 1원도 빼지 말고 정부에 산수해 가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친모에게 주지 말고.
저희들은 돈 때문에 이런 거 아닙니다. 너무 우리 삼남매 한 좀 풀라고 예.
네. 그때도 이제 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나서는 게 아니다라고 여러 번 언급하셨었는데 지금도 역시나 이 돈 때문에 국회의사당 앞에 가서 시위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에 이런 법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아기를 어릴 때 그 두 살짜리를 버리고 맞잖아요.
네.
이거 피덩어리 아닙니까?
네.
그랬으면 부모의 의무를 하고 난 뒤에 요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요. 의무를 다 안 하고.
그런데 그럼요. 생모한 사람이 나이가 지금 88세입니다.
아, 88세세요?
예. 그래갖고 그 재혼한 자식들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해야 됐습니까?
네.
우리를 버림으로써 그 사람들이 태어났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할 수 있습니까?
네. 그렇죠.
판사님이 세 번을 우리 보고 중재를 했어요.
판사님이요?
네.
세 번씩이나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예, 제가 판결 들어갔는데 합의를 봐갖고 좋게 좋게 하면 안 되겠냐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끝에는 중재안을 그렇게 하고 우리 다 보내왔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그쪽에서 그 1원도 못 주겠다. 자기들은 나라에서 1순위니 법으로 판결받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와, 그러니까 판사가 세 번이나 중재를 권했는데 생모 측과
예, 처음에는 합의를 해가지고 좋게 좋게 하면 안 되겠느냐를 두 번 하시고, 마지막은 이제 판사님이 중재를 하라고 변호사님들한테 다 띄워 보냈습니다.
네.
그런데 그걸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절을 했다.
예.
네, 참 안타까운 소식을 접해서 마음이 좀 아프고 또 저번에 방송하셨을 때도 저는 이 구하라법이 통과가 돼서 김종선 씨만큼은 그래도 잘 해결되길 바랐는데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군요.
예. 예, 지금 이제 보니까 지금은 여야가 이 구하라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법무부도 그렇고 지금 이제 이런 법을 없애야 된다고 이래갖고 지금 많은 신경을 써주고 있고, 예. 그 대신 지금 이제 선언구하라법을 지금 이제 서영교 의원님께서 발의를 하셔가지고 지금 국회에 올라가 있거든요.
네. 네.
그것도 지금 많은 여야께서 여야 그 정치인분들, 국회의원님들이 많이 조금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곧 통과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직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끝까지 할 겁니다.
네.
선언구하라법이 통과되든 구하라법이 통과되든 이 지금 자식을 버리고 의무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 법은 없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예, 예.
지난번에 방송 출연하셨을 때 어머니가 이제 생모가 떠나고 동생분과 어렵게 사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직도 실종된 상태이신데 이번 판결을 듣고 동생분이 많이 생각나셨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많이 생각나죠. 아직 시체도 못 찾았습니다.
네.
제가 무슨 부귀영향이 있다고 그 애 그거 하겠습니까? 지금 저는 그렇습니다. 소원이 이제는 사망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육신이라도 찾아가지고 하늘나라 보냈으면 싶은 생각입니다.
네.
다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네. 아, 이렇게.
저는 우리 동생 때문에 제 삶도 바뀌었지만 저 같은 사람이 이 나라에서는 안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너무 고통스럽고 어떻게 부모가 자식한테 소송을 걸어옵니까?
네.
그것도 자식을 버리고 부모 의무를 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이 딸 하나, 오빠도 죽고 이제 동생도 실종되고 저 혼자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딸한테 그 소송을 걸어온단 말입니까? 이거는 말이 안 맞는 말이다, 아닙니까? 그지?
네. 참 진짜 동생을 잃은 슬픔도 엄청나실 텐데 또 부모님에게 받은 그 슬픔도 엄청나실 것 같습니다.
많이 납니다. 네, 동생 이런 것도
네. 참, 네.
서러워 죽겠는데 그 부모, 우리 어머를 우리 버린 사람이 이렇게 한다는 거는 너무 잔인하고 악랄한 법입니다.
음, 네. 아, 이 구하라법에 대해서 뭐 국민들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다양한 의견들이 많은데 하루빨리 좀 통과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예, 네.
마지막으로 대법원에 상고할 계획이신 거죠?
그거는 이제 변호사님에게 의논해갖고 당연히 해야 안 되겠습니까?
네. 아직 결정은 안 하셨군요.
예, 지금 아직 그렇게 이제 변호사님에게 의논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이고, 그러세요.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때도 좀,
많이 보고 싶죠.
참 소원이 이 동생의 시신을 찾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조차도 사실 참 마음이 아픈데,
네. 예, 뭐 머리카락 한 개나 손가락 한 개나도 와서 우리가 감호해놨지 않습니까?
아이고, 네, 네,
거기에 묻어갖고 하늘나라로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거 제 소원입니다.
저번에 1심 판결 이후 만났었고 지금 2심 판결 이후에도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꾸준히 관심 갖고 추적해서 계속 쫓아가겠습니다.
예. 네.
네, 힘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네.
네, 지금까지 김종선 씨와 함께했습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힘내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